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리플이 어, 이전 상승 기울기가 감소가 됐던 부분에 어, 돌파가 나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서 결국에는 제가 강력한 하락 요소라고 말씀을 드렸던 채널의 어, 하단부까지 터치가 나온 상태입니다. 어, 터치가 나온 상태인데요. 제가 해당 채널 하단부는 굉장히 강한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이전에 어, 가장 잘 지지를 받았고 한 번도 깨지 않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어, 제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결국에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결국에 한 번 더 터치가 나왔고 결국에 기울기 감소가 됐던 부분도 어, 해소가 되면서 단기적인 어떤 상승에 대한 부분은 어, 잠시 해소가 된 모습이지만 결국에는 채널 하단부 아직 뚫어내지 못한 상태고 결국에는 여기를 뚫었을 때의 매수세보다 여기에 매도세가 현재는 강한 상태입니다. 그 매도세까지 뚫어주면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어, 결국에는 제가 영 점 육 달러까지의 상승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일단 지금 모습으로는 뚫어내지 못하고 저항을 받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이 추세보다 이 추세가 강한 상태입니다. 저항이. 그래서 이 추세까지 뚫어낸다라고 하면, 어, 찐 반등으로 볼 수가 있겠죠. 여전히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도 한번, 어, 그 말씀을 드려보면요. 단기적인 수렴에 대한 추세와 이전에 더 큰 채널에 대한, 어, 하단부, 어, 그 추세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돌파가 나왔을 때 결국에 이 채널 안에서 마-, 채널 밑에서 마감을 하면서 결국에는 여기가 여기보다 더 강한 저항 라인이다. 큰 추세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에는 밑으로 하락할 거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현재도, 어, 안착한 모습은 아닙니다. 여기가 강한 추세이기 때문에 다음 봉, 다다음 봉에도 충분히 다시 밑으로 빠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추가적으로 채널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면 그때 진짜 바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빠르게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